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중단되었던 소그룹 성경 공부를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다룰 교재는 잠언 제이 권 인생잠언이라는 책입니다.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글쓰기는 사람을 정확하게 만든다. 글을 쓴다는 것은 정확성을 요구합니다. 글쓰기보다는 못하지만 글을 읽는 것도 사람을 정확하게 합니다. 그러나 듣는 것은 그만 못합니다. 그래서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들은 것을 글로 바꾸어서 줄을 치며 읽게 되면 훨씬 더 정확한 정보를 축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누가 그러더라 그렇게 말하는 것과 내가 어떤 책을 보니까 이렇게 쓰여 있더라 그렇게 인용하는 것은 정밀도에 있어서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설교를 듣는 것 좋습니다. 은혜 받은 것도 좋지만 저는 이 설교를 책으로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꼭 주고 싶은 것입니다. 들었던 말씀을 이제 책으로 보고 읽으면서 밑줄을 치면서 자기의 메모를 달므로써 그것이 자기의 자료가 되고 그걸 가지고 대화를 할 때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책을 사지 않고 복사를 해서 쓰기도 하는데 그러면 그 시간은 잘 사용할 수 있지만 그분의 수고와 노력이 보존되지를 않습니다. 책을 가지고 있어야 거기에 자기가 메모한 것과 또 생각한 것들을 적어 놓은 것들을 보존하면서 활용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인생잠언 이 권을 사셔서 저와 함께 공부하시고 또 여러분이 기도하시고 메모하신 것들을 잘 적어 놓으셨다가 활용하시면 평생의 귀한 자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일과의 제목은 훈계를 좋아하십니까? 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훈계를 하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 이 훈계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어떤 인간적인 이론이 아니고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훈계하는 방법, 개념 이런 것들을 숙지하고 있으면 변하지 않는 진리 위에 나의 지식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인생의 기술을 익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과를 여러분하고 공부하면서 다섯 가지로 압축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훈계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교재 십오 페이지를 보시면 제가 줄을 좀 치겠습니다. 훈계란 무엇일까요? 훈계란 말로 듣는 책망입니다. 그런데 훈계는 간접적입니다. 왜 간접적일까요? 아직 사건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경험한 사건을 내가 전해 듣는 것이기 때문에 간접적인 것입니다. 또한 그럼 징계란 무엇일까? 사건으로 경험하는 책망입니다. 그리고 내가 직접 경험한 일이기에 직접적인 것입니다. 훈계와 징계의 개념을 잘 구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다음 페이지로 한번 가볼까요? 맨 위에 줄을 보시면 이런 말이 나오죠. 자녀에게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고 말했는데 일어나지를 않았습니다. 자녀에게 아침 일찍 일어나라고 말한 것, 이건 뭐냐 하면 교훈입니다. 부모님이 사랑을 가지고 자녀에게 교훈을 했는데 자녀가 듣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그 자녀에게 책망하면서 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훈계입니다. 그런데 이 훈계를 듣고도 말을 듣지 않으면 나중에는 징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징계는 처음에 오는 것이 아닙니다. 맨 처음에는 교훈으로 오는 것이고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때 훈계가 되는 것이고 그 훈계가 사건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징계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훈, 훈계, 징계의 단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개념인데요. 훈계는 왜 필요할까요? 제가 밑줄을 그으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십육 페이지인데요. 그렇다면 훈계는 왜 할까요? 인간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완벽한 인간은 없죠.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그런 말도 하고 행동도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아니라고 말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훈계를 통해서 우리는 잘못된 것을 교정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문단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삶에서 훈계는 꼭 필요한데 갈수록 훈계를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는 사람들이 자기가 옳은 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훈계를 아주 싫어합니다. 훈계는 필요한데 훈계는 점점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훈계를 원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했는데 그런 시대로 점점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훈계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알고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믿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훈계하려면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훈계하려면 뭐가 필요한가 하면은 십칠 페이지를 보면 나와 있습니다. 맨 먼저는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신뢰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세요. 우리가 뭐가 잘못됐는지를. 더구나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자녀답게 만들려고 하는 의지가 있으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훈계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은 훈계하면 힘들지만, 그래서 안 할 수도 있지만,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또 내 가족들은 훈계를 해야겠죠. 그래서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주제인데요. 훈계를 통해서 주시는 게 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십팔 페이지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훈계의 효과인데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훈계를 기쁘게 받으면 지식이 쌓입니다. 왜냐하면 훈계 자체가 지식이거든요. 삶에서 꼭 필요한 지식을 압축한 것이 훈계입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게 좋은 것이다. 이렇게 경험한 사람이 더 높은 각도에서 가르쳐주는 좋은 지식이 바로 훈계거든요. 그래서 훈계를 잘 받게 되면 아주 중요한 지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훈계를 잘 받게 되면 뭐가 이루어지는가 하면 십팔 페이지 밑에서 둘째 줄인데 은총을 입습니다. 왜 훈계를 잘 받으면 은총을 입는가, 사랑을 받는가 하면 훈계 속에는 사랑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 훈계를 잘 받아들이면 그 사랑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아, 알았습니다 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사랑을 받아들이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너 그러면 안 된다. 이건 이렇게 고쳐야 된다고 말씀했을 때 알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고치겠습니다. 하고 그 훈계를 받아들이면 사랑스럽죠? 예쁘죠? 용서할 수 있죠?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훈계를 잘 받아들이게 되면 사랑을 받는 겁니다. 윗사람의 은총을 힘입을 수 있다. 그런 얘기죠.
또 훈계를 잘 받게 되면 마지막 세 번째가 뭐냐 하면 십구 페이지 밑에서 둘째 줄인데 마지막으로 굳게 서서 안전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삶이 견고해진다는 거예요. 우리 삶이 위태위태할 때가 많습니다만은 그렇게 가면 안 된다고 하는 훈계를 잘 듣게 되면 우리의 삶은 견고해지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요약한 부분이 어디 있냐면 이십일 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페이지 중간의 부분을 보시면 훈계를 좋아하고 따르며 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지식이 쌓이고, 두 번째는 사랑을 받게 되고, 세 번째는 삶이 견고해지는 겁니다. 이게 훈계의 효과예요. 자, 네 번째 개념인데 훈계의 방법입니다. 어떻게 훈계를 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어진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훈계를 하게 되면 잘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죠. 근데 대개 공격하는 마음으로, 비난하는 마음으로 훈계하기 때문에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훈계하는 사람은 항상 내가 어진 마음으로, 상대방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또 신뢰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가지고 훈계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가서 우리 이십이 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밑에서 둘째 줄을 보시면 정직한 훈계를 해야 합니다. 정직한 훈계란 뭐냐 하면 훈계의 내용이 구체적이고 객관적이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훈계 받는 사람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런 것을 기억하시고 어떻게 내가 훈계해야 할까? 부드럽게 어진 마음으로, 그리고 정직하게, 그리고 훈계를 받는 사람을 위하여 훈계한다면 그 훈계는 훨씬 더 잘 받아들여지겠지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는 훈계를 듣는 자세입니다. 훈계는 어떻게 들어야 되겠는가? 우리 이십삼 페이지 밑에 부분인데 제가 유명한 말 한 군데 줄을 쳐드리겠습니다. 창의성은 배경 잡음 속에서 찾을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불만 속에 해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나에게 훈계를 할 때 그것을 듣기 좋아할 수는 없죠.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러나 그 훈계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나를 향한 음표, 음표라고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 음표를 모으면 뭐가 되는 줄 아세요? 악보가 됩니다. 그 악보를 받아들여서 내가 잘 적용하고 연주를 하면 명곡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에게 훈계를 할 때 귀를 막으려고 하지 말고 나를 좀 더 향상시키기 위한 그러한 사랑의 권면으로 받아들이면 더 좋은 사람으로 나는 성장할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회사에서 물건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소비자들이 그걸 쓰면서 이런저런 불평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회사에서는 기분 나빠하지 않고 귀담아 듣고 그 불평을 다 새로운 제품에 반영을 했다고 합시다. 어떤 제품이 나올까요? 훨씬 더, 더 좋은 제품이 나오겠죠. 경쟁력이 있는 제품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것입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않지만 우리에게는 훈계가 주어질 때 그 훈계를 잘 받게 되면은 우리 자신이 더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은요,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수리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죠. 그러나 훈계를 잘 듣고 고쳐가게 되면은 우리는 바른 길을 가게 되고 또 형통한 길을 가게 되고 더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훈계로 듣고 잘 귀담아 듣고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될 것이고, 이 훈계의 기술을 배워서 우리의 삶에 잘 적응하게 되면은 더 나은 멋진 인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칩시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중단되었던 소그룹 모임을 시작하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인생잠언이라고 하는 책을 가지고 우리 함께 공부하며 구역 식구들과 교제를 나누고자 하옵나니 그 시간에 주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은혜로운 모임이 되고 만남이 되고 이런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의 삶 속에서 체득하는 아름다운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룹마다 모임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특별히 구역을 이끄는 교구장님과 구역장님들, 권찰님들에게 함께 해주시고 수서교회의 소그룹이 새롭게 주 안에서 견고해지는 아름다운 역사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